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을 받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받을 말씀은 요한복음의 초점은 주님의 때, 주님의 때에 맞춰져 있다는 점. 어, 요한복음에 여덟 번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마태, 마가, 누가복음의 초점을 살펴봤습니다. 마태복음의 초점이 뭐였죠? 다섯 번 말씀을 맞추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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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다 맞추시고 그리고 자신을 주셨습니다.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그래야 너희의 생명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마가복음에는요, 말하지 말라, 말하지 말라, 말하지 말라. 그리고 마지막에는 온 세상 전 만민에게 나가서 이 복음을 전하라. 예수가 누구신가? 그분이 우리를 위해 뭘 행해 주셨는가? 복음서의 두 주제를 함께 말하라. 누가복음에서는 벌써 구 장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기로 굳게 결심을 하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비아 돌로로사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그 발자취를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걸 보았습니다. 굳게 구 장에서 굳게 결심하시고 이십이 장에서 유월절이라 주님은 유월절에 맞춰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들의 영적 출애굽을 시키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셨죠. 오늘은 요한복음에는 때가 여덟 번이나 강조되어 있습니다. 첫째, 가나 혼인잔치에 주님의 초대를 받았어요. 근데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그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은 물을 변하여 포도주 만드실 때가 아직 안 됐다는 그런 뜻인가? 이게 여인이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벌써 여러분은 주님께서 최후 만찬 때 잔을 가지시고 갖다 마셔라.
포도주 잔을 포도주로 가지시고 갖다 마셔라. 이게 세상 죄를 흘리는 바 흘리는 바 내 피니라. 이때가 아직 이르지 않으셨다는 거죠. 칠 장 육 절에서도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했거니와, 팔 장 이십 절에서도 주님이 성전 연보궤 앞에서 말씀하는데도, 아주 공공연히 말씀하는데도 잡는 사람이 없었다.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처럼 주님의 때를 강조하는 이유가 뭔가요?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해서 이때에 왔나이다. 유월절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이처럼 주님의 때를 강조하는 의도가 무엇입니까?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걸 잊지 않게 하시려고, 결정적인 순간 그걸 잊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이처럼 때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그리고 다 이루었다. 그때 천오백 년 동안이나 맡겼던 휘장이 구원의 문이 비로소 열리게 된 거죠. 주여, 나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때 구원을 이루셨네. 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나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때 구원을 이루셨네. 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아, 주님 십자가를 위해서 이때 오셨다면 나는 무엇을 위해서 이때 세움을 받았는가? 내가 이를 위해 이때 왔나이다. 어디서부터 오셨죠? 성경 안에서만 얘기한다면 내가 여자의 후손으로 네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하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원복음으로부터 갈보리 십자가까지 내가 이를 위해서 이때 왔나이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이때 왔나이다. 그러나 구속사적으로 본 영원 전부터 그 주님이 이를 위해서 이때 왔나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셔서 온 것처럼 나도 너희들에게 사명을 주고서 보내노라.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위해서 이때 왔는가 묻게 되는 거죠. 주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저 맞은편 동네에 가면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걸 볼 것이다. 풀어오라. 왜 풀어가느냐 하면 주께서 쓰시겠다. 그 나귀 새끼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그 말씀을 응해드리기 위해서 그때 그 자리에 있었다면 주님은 나귀 새끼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에요. 나를 피로 값주고 사신 나는 무엇을 위해서 이때 세움을 받았는가 심각하게 묻게 되는 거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성령께서 안디옥 교회에다가 말씀합니다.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성경은 오늘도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해 유도순 목사를 따로 세우라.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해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보십시오. 요한복음의 마지막 말씀은 뭡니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복음 앞부분에서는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믿는 믿음이 강조되어 있어요. 근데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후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는 이걸 알고 믿는다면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다면 내 어린 양을 먹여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You follow me. 너는 나를 따르라. 십자가의 길, 이리 나의 길을 따르라. 골고다 언덕길 오르신 예수, 죄인의 두 다리 묻어두었네. 거친 바다 험한 산 비가 맺혀도 십자가 나도 지고 끝내 따르리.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좋은 날이 주의 사랑을. 골고다 언덕길 오르신 예수, 죄인의 두 다리 묻어두었네. 거친 바다 험한 산 비가 맺혀도 십자가 나도 지고 끝내 따르리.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을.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잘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앞에 있어 저 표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떼를 먹이라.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 앞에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루어놓으신 이 복음을 전하리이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의 초점이 공통적으로 다 유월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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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월절에 맞춰져 있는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나이다. 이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가 걸어온 십자가의 길, 이 길을 따르라. 주님, 이 말씀 앞에서 결단을 하고 헌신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소서. 내 입에서 나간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 뜻을 이루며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셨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한과 같이 이제 구독자가 시청자가 무성하지 못할지라도 믿습니다. 그 중에 우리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이 시대에 필요한 한 사람이 있을 줄 압니다.
이 말씀이 이제 전파를 통해서 전해지는 곳곳마다 눈이 밝아지고 마음이 뜨거워져서 이 시대의 복음 전도자들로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지기를 원하와서 종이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하여 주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